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 치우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바로 다시 세우는 수요일의 재충전의 시간, 수요 리워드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일에 요나서 3장 4절부터 10절 말씀, 이것을 가지고 이 본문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살펴봤는데요. 요나가 니느웨 성읍에 들어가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니느웨 사람들에게 선포하여 외쳤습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메시지였죠. 그런데 요나가 선포한 이 메시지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이었나요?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당시 피해 성이라고 불렸던 이 니느웨 사람들의 변화를, 회개를 일으킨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니느웨 변화, 이 회개 운동의 요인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죠. 말씀을 통한 깨어진 그 말씀으로 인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카이로스의 때에 요나가 불을 붙인 것이죠. 이렇듯 회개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역사하심인데요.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 소식을 왕도 듣죠. 이 왕이, 니느웨 왕이 이 소식을 듣고 이 왕도 적극적으로 회개 행동에 들어갔는데요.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또 굵은 베옷을 입었으며 마지막으로 재 위에 앉은 것입니다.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자 하나님도 뜻을 돌이켜 니느웨 내리라고 말씀하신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선포한 이 요나는 이러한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와 하나님의 이 은총, 자비하심의 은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바라보았을까요? 3장 10절과 4장 이어지는 4장 1절의 말씀에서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낸 것을 보면서 이 요나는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났음을, 요나에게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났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심판이 속히 니느웨 사람들에게 임하여 니느웨가 망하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요나의 마음의 중심이었습니다. 사실 그의 선포를 다시 보면 매정할 정도로 간결하고요. 연민의 마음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요나가 선포한 메시지는요, 반쪽 복음이었습니다. 회개와 구원은 선포하지 않고 멸망 가능성만을 선포한 것이죠. 여러분, 요나의 마음의 중심에는요, 하나님은 우리 민족만 사랑하셔야 하고 죄악으로 물든 이 니느웨 사람들은 마땅히 심판받아야 한다라는, 심판하셔야 한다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모두가 똑같은 사랑하는 존재들이고 또 용서받아야 할 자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듯 요나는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이 경험을 통해 변화되고 깨달은 듯 했지만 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이해하지 못한 채 하나님께 완전히 돌이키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와 그 변화를 바라보는 문제적 인간 이 요나, 완전히 회개하지 않는 요나를 바라보게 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러한 요나를 바라보는 우리와 우리 개개인의 삶을 들여다보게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란 무엇일까요? 회개는요, 구약에서의 단어 돌이키다, 그리고 신약에서의 단어 마음의 변화를 뜻하는 것으로 반드시 이 변화를 동반해야 하는데요. 우리의 구체적인 행동, 삶, 또 인격적인 전인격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바로 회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돌이켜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것을 진정한 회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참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필요한 그런 오늘을 살고 있는데요. 그런 오늘을 살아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주시는 이 메시지, 또 주일에 함께 나눈 이 메시지는, 말씀은 그리 달갑지 않은 말씀일 수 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귀를 기울여 봅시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그런 심령을 쓰십니다. 회개하고 주님께 돌이킨, 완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심령을 주님께서 쓰십니다. 그렇게 우리 각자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또 돌이켜야 될 그 마음이나 생각이나 삶의 태도, 그런 것들은 없는지 생각해 보면서 모든 것을 완전히 돌이켜 주님께 나아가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나눔 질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요, 요즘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요즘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 또 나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내 삶에서 여전히 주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있는 부분, 누구나 다 있을 겁니다. 저도 있고요. 그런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있다면 주님께 고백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또 이 두 가지 질문을 서로 스스로 한번 고백하고 또 함께 나눠보면서 남은 한 주간도 주시는 말씀 따라 또 하나님 동행하심의 그 은혜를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